도청 신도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토지 분양보다는 착공에 더 신경 써야 하고 2단계 개발 사업의 분양을 순차적으로 늦춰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도청 신도시의 한옥마을은 전체 73필지 중 현재 8동만 지어져 있습니다. 견본주택 3채를 빼면 개인 집은 5채에 불과합니다. 주거 전용 단독주택 용지는 88개 필지, 한 채만 들어서 있을 뿐 나머지는 모두 빈 땅입니다. 2년여 전 분양 당시 투자 가치가 높다고 알려져 모두 높은 경쟁률로 분양됐지만 아직도 건물을 짓지 않아 신도시를 황량하게 만듭니다. 경상북도 주최로 열린 도청 신도시 활성화 토론회에서는 분양보다 착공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일정 기간 하에 착공할 경우에는 건폐율이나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게 되는 거, 또는 건축 자금 지원을.
임 교수는 또 앞으로 진행될 도청 신도시 2, 3단계 사업에서 3만 가구란 큰 규모의 양이 공급될 것으로 계획돼 있는데 한꺼번에 분양한다면 미분양이나 미입주가 예상된다며 특화단지 등을 먼저 분양하는 단계별 분양 전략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분양 시기를 순차적으로 늦추라는 겁니다. 도청 신도시 근처에 하회마을이 있기 때문에 도청 신도시가 젊은이들을 위한 현대적 복합터미널 상권을 갖춘다면 머무는 관광지가 될 것이란 전망도 내놨습니다. 기업 유치를 위해서는 가장 좋은 부지를 가장 저렴하게 공급하는 전략도 제시했습니다. 이 밖에 공항과 철로를 포함하는 광역교통망을 갖출 것과 안동 예천 행정구역 통합 같은 신도시 활성화 방안이 토론회에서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2단계 개발 사업의 계획 인구 4만 5천 명이 적정한지, 기존 개발 계획을 바꾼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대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MBC NEWS 정동원입니다.